가깝고 웬만한 불편이 없으니까. 그리고 뭐
오늘은 작년에 이어 서울 경기권 유튜버님들 몇 분 모시고요, 망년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다른 유튜버님들이 좀 오시려면요, 아직 한 시간 정도 더 기다려야 하는데 한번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안다님이 아는 곳인데 여기가 참 맛있는 집이라고 해서 좀 들어와 봤습니다. 왔고요. 어, 여기, 여기는 사장님들이시고요. 오늘 저희가 앉을 자리는 이렇게 세 개 여기서 앉을 겁니다. 일단 제가 제일 먼저 와서 지금 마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메뉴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달구지, 얘가 딱 하나 가운데가 딱 거리네. 소달구지 삼 번가 어, 소고기 가격 토시살 이만 오천 원, 갈비살 만 오천 원. 오, 저렴하네요. 돼지는 쫄깃살 만 삼천 원, 목살 만 삼천 원. 어, 가격대는 저렴한 것 같아요. 가격대는 저렴한 것 같고요. 일단 여기서 어, 사장님이랑 커피 한잔 먹으면서 한 시간 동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육 분입니다. 제가 다섯 시 반에 도착을 했고요. 약속 시간은 여섯 시 삼십 분이 약속 시간입니다. 붕어낚시 유튜버들 시간 개념을 오늘 지켜보겠습니다. 제가 여기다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요. 몰래카메라 아닌 몰래카메라를 할 거예요. 분명히 약속 시간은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제가 거리가 제일 멀습니다. 아, 저보다 더 먼 유튜버가 한 명 있어요. 별빛 붕어는 원주라서 그, 그 유튜버님은 여섯 시에 끝난다 그래. 일이, 그 학교를 다니거든요. 대학원생이라 여섯 시에 끝나서 온다고 이미 늦게 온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나머지 유튜버님들 분명히 여섯 시 반 약속인데 몇 시에 오는지 제가 한번 여기서 카메라 설치해놓고 몰래카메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벌써 왔네. 첫 번째 멤버 <laughs> 안다님입니다. 이야, 여섯 시 십일 분. 역시 약속은 칼. <laughs> 약속은 칼. 야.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야, 제 시간에 들어오신 유튜버님은 안다다님만 <laughs> 제 시간에 들어왔고요. 나머지 분, 이제부터 들어오시는 분들은 다 지각생입니다. 와, 이거 지각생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벌금을 물어야 될까요?
야, 이거 좀 심각한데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얼마나 늦게 오는지. 뭐 분명히 얘기할 거예요. 저도 주말이라 오면서 여기 한 평상시 같았으면 새벽에 낚시 유튜버들 거의 새벽에 움직이잖아요. 새벽에 오면 여기 한 1시간이면 오는 거리인데 오늘 저도 한 두 시간 반 걸려서 오긴 했거든요. 그래도 뭐 주말인데 그 감안해서 출발해야 되는 거, 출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쨌든 지금부터 들어온 사람들은 지각생입니다. 그 뭐 지각생들 벌금이나 벌칙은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두 번째 멤버 딱 왔습니다. 마스터 우. <laughs> 왔어요. 지각생입니다. 시간 보셨나요? 삼십육 분?
아니, 저, 저 십 분이
네, 육 분, 육 분, 육 분 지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어? 사장님이 자꾸 십 분 빠르다고 하는데요.
예.
아, 그러네요.
이십사 분이에요 지금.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삼십육 분인데요. 어, 제가 저 시계로만 보이길래 저 테스트를 했는데 지금 사장님이 저게 십 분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해, 확인을 해보니까 정말 십 분이 빠릅니다. 마스터 우까지만 제 시간을 지키는 유튜버로 인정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게 이제 사십 분이 빠르니까 사십 분 이후로 오시는 분들은 지각생들입니다. 벌금을 물을지 아니면 벌칙을 물을지 나중에 공지를 해서 시청자님들 투표하겠습니다. <laughs> 야, 다음 유튜버 낚시의 시간님 왔습니다. 야, <laughs> 낚시의 시간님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고요. 야, 저 시간이 삼십팔 분입니다. 근데 십 분 빠르기 때문에 딱 여섯 시 이십팔 분 지각생 아닙니다. 야, 인증. <laughs> 야, 딱 맞춰 들어왔습니다.
빨리 하라 그래요. 아, 이거, 이거 막 이러면 승질 내지 말고 너 해, 빨리 해. 그래요 저한테.
이쪽은 가수, 여기는 모창 가수. 모창, 모창. 진짜 나 깜짝 놀랐어. 하는데 나 깜짝 놀라갖고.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 분이고요. 우리 누구였다 수담이, 수담이 지금 지각생입니다. 아, 지각한 이유 한번 말씀해 주시죠. 지각한 이유.
차가 너무 많이 밀려서.
말씀해 주세요.
차가 너무 많이 밀려서 늦었습니다. 아이, 진짜야.
차가 너무 막혀서.
여기는 서울이 아니잖아요.
어, 난 인천에서 왔는데? <laughs>
가깝고 웬만하면 백 킬로미터 넘지 않고 그리고 석축, 석축 없고 경사 없고 웬만하면 공용 화장실도 좀 있으면서 식당도 가깝고.
없다고.
알려드려요. 알려드려요.
지금 시간은 여덟, 아, 일곱 시 사십 분이네요. 한 시간 반 늦었는데 별빛 왔습니다.
아, 대학원이 원래 여섯 시에 끝나기로 했는데 여섯 시 사십 분에 끝나버렸습니다. 여섯 시, 정확하게 여섯 시 사십팔 분.
맛집 그레이트입니다. 아, 저는 직장인이고요. 와이프는 맞벌이입니다. 자영, 어, 자영업자고요.
다 직장인이에요. 다 자영업자예요.
그래갖고 오늘 와이프가 퇴근하기 전에 퇴근한다 그래서 어, 좀 늦게 왔습니다. 와이프가 여덟 시 이십 분쯤 퇴근한다고 연락이 와서.